한때 여름 음료의 대명사였던 스무디킹, 기억하시나요? 특히 스트로베리 익스트림이 시그니처 메뉴로서 큰 인기를 끌었었죠. 그런데 내년 10월부터 한국에서 이 스무디킹을 더 이상 볼 수 없게 됐습니다. 지난 20일 스무디킹 코리아가 점주들에게 영업 종료 공문을 내린 건데요. 실적 내리막길로 인해 미국 본사와의 국내 사업권 연장 협상이 결렬됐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2015년부터 쭉 적자를 기록해온 스무디킹 코리아. 2021년 305개에 달하던 점포수는 현재 90여 개로 급감했는데요. 생각해보면 어느새부턴가 길거리에서 스무디킹이 잘 안 보이긴 하네. 반면 지구 반대편 미국에서는 매장을 잇따라 오픈하며 꽤나 승승장구 중인 스무디킹. 2023년 3분기에는 창사 50년 이래 최대 실적을 경신하고 한 조사기관에서는 밀레니엄 세대가 가장 사랑하는 프랜차이즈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와, 미국에서는 폼 최고조잖아. 미국과 한국 두 나라의 스무디킹 시장은 어쩌다 이런 대조적인 양상을 띠게 된 걸까요? 1973년 미국 뉴올리언스에서 설립돼 2003년 한국에 들어온 스무디킹. 당시 한창이던 웰빙 열풍과 맞물려 빠르게 전성시대를 맞이했는데요. 거리에서 스무디킹표 스무디를 나눠주며 단순 슬러시가 아닌 천연 과일 원료의 음료임을 강조하고 다이어트 체험단을 직접 운영해 그때까지만 해도 생소했던 스무디라는 음료의 이미지를 시대에 맞게 성공적으로 안착시켰죠. 이후 한국 진출 3년 만에 명동 1호점이 전세계 스무디킹 매장 중 매출 1위를 달성, 2007년까지 1위 자리를 지키고요. 이후 2011년 이번엔 영등포 타임스퀘어점에서 또 한 번 전세계 매출 1위를 기록하며 식지 않은 스무디킹 열풍을 증명했는데요. 마침내 미국 본사를 역으로 인수하며 지사와 본사의 체급을 역전시키더니 2015년에는 스무디킹 홀딩스로 상호를 변경해 본격 브랜드 글로벌화에 나섭니다. 이때 한국과 베트남 사업권, 스무디킹 코리아 이름을 넘겨받은 신세계그룹은 제2의 스타벅스를 만들고자 야심차게 나섰지만 여러 요인으로 인해 지금의 상황에 다다르게 됐어요. 우선 기본적으로 차가운 과일 음료라는 스무디의 정체성이 계절적 한계를 갖고 있고요. 외식 음료 시장의 주류가 커피나 차로 바뀌면서 스무디를 찾는 고객이 줄고 저가형 브랜드를 포함한 각종 커피 프랜차이즈가 급증한 것이 가장 큰 원인입니다. 실제로 과거와 달리 요즘은 어딜 가든 메뉴판에서 스무디를 찾아볼 수 있잖아요. 대거 양산된 커피 프랜차이즈에서 스무디까지 팔면서 스무디킹만의 독보적 경쟁력은 크게 훼손됐고 제로 슈거 열풍까지 불면서 과당이 들어간 스무디 메뉴를 제로 탄산이 대체하고 있는 추세가 찾아왔는데요. 동종업계 라이벌 주시 또한 같은 이유로 매출 하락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난관에 스무디킹은 타겟층 확대를 위해 오디나 한라봉이 들어간 제품을 출시하고 접근성 높은 자사 계열사 이마트24 편의점에서 스무디킹 매장을 동시 운영하게끔 하는 shop-in-shop 시스템을 도입하거나 기능성 단백질 파우더 및 비건 간식을 사이드로 출시하는 등 웰빙 헬시 이미지를 강화하려 했지만 이를 뒷받침해줄 인상 깊은 마케팅이 딱히 없었습니다. 그 사이 디톡스 건강음료나 식사 대체 음식도 대거 출시되며 설 자리를 잃어갔죠.
반면 미국 스무디킹의 폭발적인 성장세 1등 공신은 2023년 출시된 스무디볼인데요. 우리나라로 치면 최근 유행 중인 요거트 아이스크림처럼 좀 더 진하고 걸쭉한 형태의 스무디를 그릇에 담아 과일, 그래놀라 등의 토핑을 추가한 메뉴거든요. 이 메뉴가 미국 현지 밀레니얼부터 genz 세대의 건강과 즐거움을 함께 추구하는 헬시 pleasure 트렌드와 맞물려 식사 대용으로서 인기를 끌게 된 겁니다. 첫 출시 후 7개월 만에 무려 450만 개 이상 팔렸다고 하니 인기가 대단하죠. 이후 빠르게 스무디볼 토핑 라인업을 다양화하고 미군, 퇴역군인, 응급구조원을 우대하는 인센티브 마련을 통해 브랜드 이미지를 긍정적으로 제고하는 데 성공합니다. 미국 스무디킹 급성장의 발판이 되어준 이 스무디볼, 우리나라에서는 왜 안 들어왔을까 싶기도 한데요. 이미 지속적인 적자로 인해 스무디킹 연구개발 비용이 최소화된 상황인지라 신메뉴 개발 및 현지화 연구가 어려웠다고 하네요. 아, 뭔가 스무디볼 나왔으면 잘 팔렸을 것 같은데 아쉽네. 사업 전략, 현지화의 차이로 엇갈려버린 양국 스무디킹의 성장 지표. 한 시대의 열풍을 주도했던 브랜드 스무디킹을 내년부터는 해외에 나가야만 볼 수 있다니 새삼 섭섭해집니다. 기억 뒤편으로 밀려난 추억 속 브랜드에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